만득 너만 오면 고.
내가 벨리댄스 쳐주고 있을게 여기서.
좀 숭하네요.
벨리 벨리
<laughs> 아, 아, 진짜 아줌마 같아. 그만해.
벨리댄스.
갑자기 벨리댄스?
왜? 아줌마만 벨리댄스 출 수 있어?
경산 벨리댄스 퀸이셔.
<laughs>
경산 벨리댄스 퀸이셔.
아, 벨리퀸이야?
어.
멋있네.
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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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 티 티 티.
근데 어느 정도 살집이 있어야지 벨리댄스도 좀 보는 맛있던데.
아니죠?
아닌 것 같은데?
근데 그 살집이 배는 아니야.
그게 막 팔이
<laughs> 아, 그래?
어.
흔들리는 게 보이지 않을까?
아니야?
약간 흔들리는 게 보이는데 그 배는 아니야.
아니, 그거보다 얘 허리에 찬 그 이렇게 그런 게 흔들거리는 게 그거 아닌가?
아,
막 반짝이 같은 거 붙어 있잖아. 허리에 매는 거.
너무 배에 살이 없으면은 좀 그 보는 맛이 없다 이 말이지.
약간 배는 탄탄하고 약간 육덕이어야 되는데 배는 없어야 돼.
어디가 어디가 있어야 돼 그럼 멋사요?
뭔 말인지 알아? 약간 육덕 져야 되는데 배에 살은 없어야 돼.
육덕인데 배는 살을 없어야 된다고?
음.
엉덩이가 육덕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미가 필요한 거네.
남이 나미는 slender지.
엉덩골반이었어?
나미가?
승철아, 그럼 뭐야?
어, 쉽지 않네.
쉽지 않네.
나민 slender지.
슬렌더가 마른 사람 아님?
그치 그치.
맞음.
나민 좀 말랐지.
어.
못 들어주겠네. 방구석 찐따들끼리. 육덕 이지랄하네.
왜 찐따 둘이라 해.
나 포함한 건데?
너무하네. 아니, 승철이가 만날 수도 있지.
형은 어떤 게 취향인데 그러면?
나?
그래, 님 뭔데?
난 그냥 이쁜 사람.
이뻤는데 막 팔다리 8개야.
아수라임.
아니 이게
아수라 VS.
<laughs> 거미야 거미.
전체 아니 내가 어디가 이쁜 사람이라고 안 했잖아. 전체적으로 이쁜 사람.
아니, 전체적으로 이게 팔다리가 되게 이쁘게 달려 있어.
그니까.
아니 그럴 순 없어.
되게
아니,
눈이 너무
이쁘게 달려 있어.
적어도 사랑다워야지.
이뻐서 눈이 얼굴에 10개 달려있음. 눈이 얼굴에 10개임.
아니 아라크네도 사람이야.
아, 그래? 거미 아니야?
아라크네도 사람인데 너는 왜 그러냐.
근데 이쁜데, 인준아.
아라크네도 사람이야.
이쁜데 성격이 사이코패스야. 그러니까 잘 때 푸슉푸슉 할 수도 있어.
너는 왜 그러냐.
괜찮?
그건 애초에 날 못 만나지 이 양반아.
베개에다가 식칼을 두고 자.
연설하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베개 밑에다가 은장도랑 식칼을 들고 자 항상.
어, 나 그건 많이 해봤는데. 베개 밑에 식칼 두고 자는 거.
그래.
가끔씩 악몽 꿔서 식칼 들고 형을 찌를 수 있어. 괜찮아? 나 엄청 이뻐.
해리성 근데 정체 있어가지고 너 속일 수 있어. 인격이 여러 개라.
나 옛날에 가위 눌릴 때 뭐라도 해보자는 마인드로 칼 개 많이 넣고 잤는데.
아니 윤준아, 해리성 증후군 있어가지고 너를 만날 땐
형 주먹을
알았어, 해리포터.
정상인데.
형 바위를 넣고 자야지. 그래야 가위 안 걸리지.
실망이다.
바위는 가위를 이겨.
근데 가위 너무 하남자스럽다.
진짜.
미안하다.
그걸 하나 못 이겼어?
어, 내가 못 이겼다. 미안하다.
너도 이기려고 마음 먹고 지금부터라도 하루 종일 보고 있어.
허약했나 보다.
막 이길 수 있다니까?
고맙다. 꿀팁.
귀신하고 눈싸움하면 귀신도 눈 깜빡이지 않을까?
확실히 고마운
걔 사람인데.
앞으로 날 은공이라 불러라. 아니 나랑 도라지 축제 갈 사람 없음 진짜? 아 산삼 축제인가?
인삼축제.
아 인삼.
인삼이라고 하지 않았어?
이번 인삼축제 거기도만 청주?
아 인삼 축제
충주? 청주?
15일까지래.
대전 옆이던데?
대전 아래던데? 어. 윤준아 갈래?
대전 아래면 청주 아니야?
홍주가 인삼이 있다고?
금산. 금산.
남봉씨 나랑 가실? 인삼 축제?
형이랑 왜 가?
내가 왜 가도 여자랑 가야지.
그러니까 형이랑 인삼 먹어서 어디다 써?
갈 여자는 있어?
맞아.
아. <laughs> 씨. <laughs>
<clears throat> 그냥 건강 챙길 수도 있지.
뭔 건강이요.
아니
아니면 겨울에 다 같이 빙어 축제 갈래?
건강이 오버되면은 이게 안 돼.
본인 건강들만 챙겨가지고 대한민국의 출산율이 지금 이래. 안 돼.
어?
남봉리 출산율 높이자.
보여주려고.
이제 뭐 스웨덴은 정자 기증해서 아이가 550명인 남자가 있다며.
한 명만 걸려봐라. 지린다.
아 근데 그거는 그 원래 안 되는데 불법으로 그렇게 했다면서.
그러면 딱 절반만 하자. 250명 어때? 250명 너무 많다. 25명 어때?
25명 정도면 괜찮을 듯.
25명이면 돼?
25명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애들한테 11조 좀 받고.
아니 명절마다 5만 원씩만 받아도
그러니까
근데 지원금이 몇 명까지 나옴?
125만 원이네. 뭐?
요즘 그 자녀들 많으면 지원금 나오잖아.
두 명부터 아니 두 명으로 줄었대.
3명부터 하냐?
너프됐, 아 그 상향됐대. 두 명으로. 두 명부터 다자녀 가족이래.
아, 이제?
음.
자녀죠. 아 2자녀 이상이네.
상향됐대.
아 그러네.
와, 나 3명부터인 줄?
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어 이제.
두 명부터가 이제 다 자네야? 와.
음.
이제 애초에 늪지대에도 형제자매 없는 사람들 많지 않나?
야 10% 준다.
뭘?
만득이 외동이야?
아니요, 저 있어요.
그 본인 부담금 10%에
있지? 어.
음.
그 돌봄 수당 10%.
못 사밖에 외동 아닐걸?
동력이도 외동이잖아.
수임 수임도 외동이잖아.
나 외동.
어, 우리 언니야,
여기서 외동 몇 명 없나 멋사야.
난 사실
너네랑 놀고 싶어.
그 뭐냐 남몽님이 형제 있는지 몰랐었어.
좀 나중에 알았었어.
남봉님 여동생도 있어.
관심을 좀 가져. 내가 제일 처음 물어봤을걸?
그래요? 아 근데 굳이 물어볼 필요 없긴 해.
여동생도 있고.
왜?
<laughs> 아니 나중에 알게 되면 알게 되는 거지.
왜? 왜?
그건 그게 관심이 없는 거지.
그러니까.
아 그런가?
음.
난
나 여동생이 있어?
아니 형.
남봉님 형분 결혼한 건 아니, 만드가?
여동생이 있어? <laughs> 뭐라고?
남봉님 형 결혼한 거 알아?
진짜?
형이 결혼을 했어?
아니, 나도 몰라.
야, 모르잖아.
<laughs>
내가 인스타에 형 사진을 올렸다고? 뭔 소리지? <laughs> 나는 올린 적이 없는데?
아, 개웃기네.
형 뭔 소리야?
몰라?
아니 나머지 그거 모름?
뭐?
남봉님 초대 안 당했음? 난 갔다 왔는데.
지렸다?
어.
지렸다. 확실하다.
개웃기네.
아, 진짜 웃기네.
아.
근데 악어님 형분 결혼식 우리 초대해? 하시면?
몰라?
엠프젤리 받은 사람은 가야지.
그래?
뭐.
축의금 한 표젤리로 내면 어떻게 돼?
근데 하실까 우리를?
아 근데 좀 애매하긴
그러니까
응.
하다 그건. 근데 생각해보니까.
애매하지 않아?
어.
좀 모르겠다.
애매하네.
멤버들
멤버들 가족 결혼식은 좀 애매해.
맞긴 해.
응. 우리 언니가 결혼할 때도 안 불렀는데 애들.
그건 애매하지.
어, 나 갔었는데 수인이 그때.
음.
언제 왔냐?
그때 거기서 했잖아. 울산에서 했잖아.
개소리요. 누구 결혼식 가가지고.
<laughs> 아무나 결혼식 가서.
까비.